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도 겨울 스페셜 콘사 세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1150번부터 시작을 하고요. 50번은 좀 가는 실이에요. 그러니까 4mm 실입니다. 연한 핑크색하고 요 좀 진한 핑크색 계열하고 이제 아이보리 계열 들어갔고, 반짝이는 모카색 반짝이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쇼핑몰에는 앙고라가 약간 들어갔다고 했는데 여기 이 실에만 앙고라가 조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고 세탁을 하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4mm로 뜬 건데 좀 약간 성글게 뜬다고 하면 4.5mm 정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1151번이고요. 연한 레몬색하고 요 실 아시죠? 요거 한 가닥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에 또 반짝이가 감귤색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한 파스텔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6mm로 떴는데 약간 성글게 나와요. 그리고 1152번입니다. 이거는 4.5mm에서 5mm 정도 쓰시면 돼요. 이 실은 저는 빛깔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실제로 보셔야, 이런 빛이 좀 독특한 거는 실제로 보셔야 아실 것 같은데, 여기에 제가 많이 쓰던 그 슬라브사 있잖아요. 이렇게 가늘었다가 조금씩 이렇게 굵어지는, 그래서 떴을 때 편물이 이 부분은 조금 굵은 실이 나오고 이런 데는 좀 가는 실이 나오고, 이게 매력인 슬라브사가 들어갔고요. 여기 사진에서나 영상에서는 이 빨간색이 되게 튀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정신없게 막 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자주색 계열에 그냥 이렇게 카키색하고 빨간색, 여기 약간 블루 느낌 있죠. 보라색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들어간 게 보인다는 거. 전체적으로는 자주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실은 제가 요즘에는 이제 가는 실도 많이 감는데 기존에 이제 있는 실하고 같이 합사를 해서 굵기를 조절해서 뜨셔도 되고 물론 단독으로 뜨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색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